IT의 신! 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금 지난 이야기이긴 한데요. 지난주네요, 벌써. WWDC에서 애플이 비전 프로 공개했잖아요. 그래서 비전 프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핵심 수혜주들, 한번 주목할 만한 업체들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전 프로라는 이름으로 나왔고요. 원래는 애플 XR이라고, 그죠? 가칭으로 많이 불렸었는데 결국 비전 프로라는 제품으로 나왔고, 가격이 사실 좀 사악합니다. 한국 돈 450만원, US 달러로는 3,499달러부터 시작을 합니다. 와, 너무 비싸다. 너무 비싸다. <laughs> 그죠? <laughs> 네. 오큘러스 퀘스트 2. 네. 오큘러스 퀘스트 2 비해서 요게 10배예요. 10배. 10배 비싼 가격이고요. 그런데 나오고 나서 주가는 올랐어요. 반응이 꽤 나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게 왜 그러냐? 애플한테 원하는 것들이 정확하게 구현이 돼 있다라는 거죠. 자, 이번에 팀쿡 이야기하면서 강조했던 부분이 뭐냐면요, 공간 컴퓨팅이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정말 작명이 좋죠? <laughs> 네, 굉장히 작명이 좋은 것 같습니다. 공간 컴퓨팅을 구현하는 대신에 AI에 대한 이야기는 하나도 안 했습니다. 애플이 AI가 아직까지 준비가 <laughs> 안 됐구나, 이런 생각을 좀 들 수 있는 거고요. 메타버스를 통해서 여러 가지 센서들을 통해서 이제 굉장히 몰입감 있는 메타버스를 즐길 수 있다라는 거죠. 저는 여기서 가장 주목됐던 부분은 결국 반도체예요. 네, 반도체. 반도체가 여기서 M2 반도체, M1, M2 아시죠? 네, M2 프로세서하고 R1이라는 새로운 칩셋에 대해서 굉장히 주목을 했습니다. M2야 더 이야기할 필요도 없는 거고, 굉장히 지금 최신 노트북에 애플 맥북에 들어가는 고성능의 칩이고요. R1이라는 칩이 많은 관심을 끌었는데요. 이게 리얼리티 프로세서, 리얼리티 프로세서 약자예요. 자, 기존에 우리 VR 같은 걸 쓰면 오랫동안 착용 못한 이유가 뭐예요? 어지럼증, 그죠? 어지럼증 때문에 그런 건데, 결국 그게 디스플레이에서 나오는 주사율이 우리 눈의 어떤 인지 속도하고 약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게 어지럼증을 느끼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을 애플이 나름 완벽하게 해결을 했는데, 눈 깜빡이는 속도 있잖아요. 요거 8배를 구현했어요. 눈 깜빡이는 속도를 8배를 커버를 한다라는 건요, 이질감이 없다라는 거예요. 영상을 보는 데 있어서 이질감이 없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OLEDoS라는 디스플레이, 요게 두 개가 달려있죠. OLED on silicon인데요. 요게 해상도가 4K예요. 그래서 지금 뭐 이게 2800 ppi다, 아니면 4000 ppi다. 요게 좀 엇갈리고 있는데, 자, 이 정도면 해상도도 우리가 뭐 앞에서 픽셀이 보이고 이런 수준이 아니에요. 이미 우리가 불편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은 다 해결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남은 거는 차고 있으면 땀이 나거나 무거운 거, 요건데 배터리를 외장으로 뺐어요. 배터리를. 그래서 무게를 어느 정도 줄였고요. 그리고 뭐 디자인은 조금 아쉬웠다라는 이런 이야기도 있어요. 그런데 사람의 표정이 밖으로 드러나요. 이걸 끼면요, 사람의 눈 이게 어느 정도 보이거든요. 자, 기존에 우리가 VR을 쓰면요, 이런 커뮤니티 안에 있으면 어떻게 돼요? 단절이 되죠. 그죠? 나는 VR의 가상세계에 접속해 있는 거고 현실 세계하고는 단절이 되는 거예요. 그거를 애플은 해결을 했어요. 어떻게? 전면에 있는 6인치 OLED를 통해서요. 그리고 4개의 고속 카메라를 통해서 해결을 했어요. 자, 이게 무슨 이야기냐? 여기 표정이 나오거든요. 이게 투명 디스플레이라고 착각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투명 디스플레이가 아니라 4개의 고속 카메라가 내 얼굴을 찍고 있어요. 안에서. 그래서 내 표정 변화를요, 바깥에 디스플레이에 드러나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반도체와 디스플레이의 엄청난 콜라보. 여기에서 보이지 않는 조력자가 결국은 카메라. 다 나왔죠? 반디카. 결국 반도체 디스플레이 카메라의 콜라보가 아니었나. 물론 다른 뭐 통신도 중요하죠. 네, 여러 가지 중요한데 여기서 가장 돋보였던 것들이고, 자, 이 R1이라는 리얼리티 프로세서들이 여기에 나오는 이런 모든 sensing들이나 카메라나 이런 것들을 다 여기서 별도 칩에서 프로세싱을 해준다는 거예요. 기존에는 그냥 AP에서 한 개의 IP 블록이 그냥 처리를 했던 거죠. 엄청난 이제 컴퓨팅 파워를 얘들이 다 해결해 주는 거고요. 기존에 OLEDoS 같은 경우는 소니가 납품을 했어요. 그래서 소니가 이제 공급을 했고, 당연히 M2하고 R1 같은 경우는 TSMC가 수혜를 보겠죠. 파운드리를 누가 하겠어요? TSMC가 하겠죠. 그런데 요 OLEDoS를 지금 LG 디스플레이하고 SK 하이닉스가 대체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본 업체들 또 capa 대응 안 되잖아요. 그래서 향후에 확장이 될 경우에는 요 소니의 OLEDoS를 충분히 대체할 수 있는 준비가 국내 업체들은 돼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요 6인치 디스플레이는 LG 디스플레이가 납품을 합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도 준비하고 있겠죠. 그리고 카메라가 16개가 들어가요. 근데 여기에 3D 카메라, time of flight, 요거 LG 이노텍이 납품하는 거죠. LG 이노텍. 그리고 통신 모듈도 이노텍이 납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LG이노텍을 중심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이번 비전 프로의 대중화의 가장 큰 걸림돌은 뭐냐? 가격입니다. 450만 원이면 사시겠어요? 아주 프론티어 정신을 가지신 분들은 일부 사시겠지만 저는 한 200만 원대, 100만 원대 정도 되면 <laughs> 사볼 만한 것 같아요. 그러면 결국은 여기서 material cost를 확 낮춰야 되거든요. 지금 1,500달러 정도 재료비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한 40%는 낮춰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한국 부품을 쓰면 됩니다. 퀄리티가 되고 어느 정도의 물량을, 규모의 경제를 구현할 수 있는 업체가 결국은 한국 부품 업체들이고요. 아주 높은 퀄리티의 비싼 가격으로 부품을 납품하는 회사들은 주로 일본 회사들이죠. 그래서 결국 한국 공급사들의 비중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게 3,000달러 중반대에서 2,000달러대까지 내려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결국 한국 협력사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향후 LG 디스플레이, LG이노텍, 그리고 SK 하이닉스 같은 업체들이 주목해서 봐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카메라 쪽은 계속해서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애플이 어떤 제품을 하든지요, 기본적으로 operating system을 직접 하죠. 그리고 반도체, 애플 실리콘이죠. 반도체는 A 바이오닉이나 M1, M2 시리즈나 이제 M3를 기다리고 있죠. 이번에 나온 R1이나 다 이 애플 실리콘이에요. OS하고 반도체하고 하드웨어하고 소프트웨어, 이거를 다 아우르는 제국이, 테크 제국이 애플이잖아요. 자, 이거는 메타버스 디바이스 뿐만 아니라요, 자율주행차도 마찬가지예요. 자율주행차도 마찬가지고요. 나중에 만약에 UAM이라는 게 애플의 브랜드를 달고 나온다고 하더라도 다 요거를 기반으로 만들어질 겁니다. 지금은 이번에 3D를 구현할 수 있는 별도 OS를 내놨는데, 예전에는 그랬잖아요. 아이폰하고 맥북의 OS가 서로 호환이 안 됐죠. 근데 다 나중에 연결이 되잖아요. 이거는 또 로봇이 되더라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것들을 일단은 여기에 맞게 최적화돼서 OS와 AP와 하드웨어를 다 하다가 통합 작업을 할 거라는 거죠. 결국은 우리 애플 제국으로 들어와. 다 편해. 네가 고민할 게 없어. 이런 것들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수혜를 보는 업체들이 다 비슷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설명드릴 LG 이노텍입니다. 자, 그러면 간만에 LG이노텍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G이노텍 사실 크게 분석할 거 없어요. <laughs> 카메라, 광학 솔루션이라는 사업부죠. 자, 카메라 누구한테 납품해요? 주로 애플이죠. 애플향이죠. 애플향으로 주로 납품을 하는 거고요. 자, 광학 솔루션 사업부가 있고, 그리고 기판 소재 사업부, 그리고 전장 부품 사업부. 크게 세 개 사업부로 보면 되고요. 여기 사업부 안에서 또 쪼개지죠. 기판 쪽이 있고 소재 쪽이 있죠. 사실은 매출의 80에서 85%가 카메라 쪽입니다. 이게 작년 매출이 16조 나왔고요. 올해는 17.2조 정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기판 사업부는요, 작년이 1700억 정도 했고요. 올해는 1400억으로 좀 쪼그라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장부품 사업부가 작년에 1930억, 올해는 2050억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기판 소재 사업부가 안 좋고, 이제 카메라 쪽하고 전장부품 쪽은 매출 증가가 있어요. 그리고 전장부품 사업부 쪽은 차량 부품 쪽이 있고 일반 부품 쪽이 있습니다. 차량 부품 쪽이 작년에 1450억에서 올해 1590억 정도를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일반 부품 사업이 작년이 480억, 올해는 450억 정도로, 결국 최근에 성장이 좋은 쪽이, 그죠? 전기차 쪽. 그리고 기판 쪽은 작년이 1480억, 올해는 1140억으로 좀 쪼그라듭니다. 그리고 소재 쪽이 작년이 220억, 올해는 250억. 다만 기판은 지금 flip chip BGA 쪽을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요게 내년부터 좀 본격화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안 좋은데 내년은 조금 기대할 만한 부분이 있다 보면 되고요. 당연히 카메라 쪽은 기존의 아이폰 쪽만 주로 들어가다가 이제 비전 프로 쪽도 들어가죠. 그리고 나중에 애플카 나오면 카메라 어디 쓰겠어요? 점점 더 애플이 뭔가를 벌리면 같이 수혜를 보는 게 이제 이쪽 카메라 쪽 사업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적 한번 보겠습니다. 1분기 실적이요. 매출이 4조 4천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1453억 나왔습니다. 그리고 2분기는요, 지금 전망치인데 원래는 적자를 생각했어요. 매출이 한 3.4조, 3조 4천억 정도 생각했는데 원래는 한 500억 정도 적자를 볼 거다라고 생각했는데요. 최근에 지금 컨센이 바뀌고 있어요. 한 100억에서 200억 정도는 이익을 낼 것 같습니다. 우리가 최악으로 가정했던 것보다는 업황이 나쁘지 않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작년 연간 실적은요, 매출 19조 6천억, 영업이익은 1조 2,700억 정도를 했고요. 올해 전망치는 매출 20조 5천억 정도, 그리고 영업이익은 1조 1000억 정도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총은요, 7조 3천억 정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확장되는 그림 안에서 보면 지금 뭐 valuation도 꽤 나쁘지 않은 상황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항상 LG 이노텍은요, 상저하고예요, 실적이. 왜냐면 2Q부터 2Q 말부터 신제품, 가을에 나오는 아이폰 15에 대한 이 매출이 반영이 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3Q가 좋아지고 4Q가 항상 피크예요. 제일 좋아요, 4Q가. 왜냐면 신제품, 아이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 감안하면 이 보릿고개만 지나가면 또 이제 좋은 날이 오겠다, 이런 생각으로 투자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투자의 판단은 <laughs> 직접 하셔야 됩니다. 최근에 이제 새로 유입되신 분들이 되게 많으셔요. 그래서 다른 증권 채널들처럼 종목 추천하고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laughs> 저희는 종목을 사라 팔라 이런 이야기 절대 안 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신선한 재료를 최대한 갖다 드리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거를 요리해서 드시는 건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절대 제가 여러분들의 손실이나 수익에 대해서 책임지거나 감사해야 할 필요도 없습니다. <laughs> 그런 것들 잘 감안해 주시고요. 이형수 전문가가 추천한 거 아니라는 거. <laughs> 주식은 직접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남한테 의존해서 그렇게 투자하시면 안 되니까 항상 저의 의견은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긴 시간 동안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한테 좋아요, 구독, 알림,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주말에 꿀잠 주무시고 다음 주에 또 여러분들 새롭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